어서 와.
다녀왔습니다, 됐지.
짱구 가족은 새로 개장한 이십 세기 박물관에 왔습니다. 어른들은 그곳에 푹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없는 게 없네.
나, 나야야, 나야야.
짱구도 왔네.
요즘 매일 여기서 만나네.
얘들아, 이십 세기 박물관 생기고 나서 어른들이 이상해진 것 같지 않아?
그건 그래. 곰곰이 생각해보니 정상이 아니야.
어제 보니까 우리 엄마 혼자 인형옷 갈아입히면서 좋아하던데.
선생님들까지 푹 빠진 것 같아.
오!
이대로 있으면 우리 엄마 완전 딴 사람이 될 것 같아서 그래.
어른들은 아이들을 내버려 둔 채 이십 세기 박물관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우와, 오늘 정말 재밌었지?
우리 떡잎 마을에 이십 세기 박물관이 생겨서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좋아, 또 가자고.
좋긴 뭐가 좋아요. 엄마랑 아빠만 재밌어하고 다음엔 다른 놀이공원 가요.
짜자자자!
재밌고 좋은데 뭘?
그래 그래, 또 가자.
어? 짱구는 못 말려.
어른 제국의 역습!
내일 아침 일찍 여러분을 모시러 가겠습니다. 인생이란 즐겁고 신나게 사는 거예요.
이게 뭐야? 달랑 요거야?
내일 일찍 일어나려면 빨리 자야지.
그게 좋겠어요.
벌써 자요? 저녁밥은요?
이십 세기 박물관에서 한 티비 방송을 보고 어른들은 완전히 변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이들만을 남긴 채 트럭을 타고 떠난 뒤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루아침에 떡잎 마을 어른들이 모두 사라지다니.
어른들 대체 어디로 사라져버린 걸까? 내 생각엔 이십 세기 박물관으로 간 것 같아. 한마디로 말해서 어른들이 우릴 버린 거야. 와, 싫어, 싫어!
그 안에서 자기들끼리 어른들 나라를 만들려는 거 아닐까?
어? 어른 제국을 만든다고?
아이들이 불안하게 지내는 밤, 라디오에선 이십 세기 박물관의 메시지가 흘러나왔습니다.
착한 어린이 여러분, 난 이십 세기 되살리기 프로젝트를 이끌고 있는 켄이다.
이십 세기 되살리기?
너희 부모님들은 이십 세기 박물관에서 어린 시절로 돌아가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 우리의 시간은 이미 과거인 이십 세기로 돌아가기 시작했다. 즉, 너희의 미래는 사라진 거다. 조금 있으면 차가 도착할 테니 그 차에 타기 바란다. 여기 오면 따뜻한 잠자리도 있고 사랑하는 엄마 아빠도 만날 수 있다. 차를 타지 않는 녀석은 반항하는 걸로 간주하여 내일 아침 여덟 시를 기해 모두 체포하겠다. 그러면 엄마 아빠는 영원히 볼 수 없겠지. 어느 쪽을 선택하든 상관없지만 난 말을 잘 듣는 착한 어린이만 좋아한다.
왜 타면 안 되는데? 넌 엄마 아빠 안 보고 싶어?
왜 안 보고 싶겠어? 그런데 일부러 데리러 오는 게 수상하잖아.
맞아. 아침엔 안 데려갔으면서.
함정일 거야.
좀 전에 분명 내일 아침에 다시 온다고 했지.
응, 체포하러 온댔어. 그러니까 여기 말고 딴 데 숨는 게 좋겠다.
지금부터 어린이 체포작전을 시작하겠다. 단 한 명도 놓치면 안 된다.
다음 날 아침, 어른들이 아이들을 잡으러 왔습니다. 어른들에게서 도망치기 위해 유치원 버스 안에 숨어있던 짱구 일행은 버스를 타고 마을을 탈출하기로 했습니다.
아, 어떡하지? 이대로 계속 달리면 이십 세기 박물관에 도착해.
뭐?
얘들아, 계속 도망치는 것도 지겨운데 우리 그냥 이십 세기 박물관에 가는 게 어때?
그게 좋겠어. 거기 가면 엄마 아빠를 만날 수 있어.
오케이.
좋았어. 나도 가겠어.
기왕 이렇게 된 거 거기에 가서 어른들을 구출하는 거야. 아야!
독립방범대 파이어!
파이어!
이십 세기 박물관 건물 안에서 짱구는 아빠를 찾았습니다.
아빠 저예요. 짱구가 왔어요. 저랑 같이 가요.
지금 나한테 말한 거야? 근데 넌 누군데?
아빠 아들 짱구예요.
말도 안 돼. 나처럼 어린애가 무슨 내 아빠라는 거야?
너희 부모들은 옛날 냄새를 맡고 어린애가 되어버렸으니까.
그럼 지금 이 양말 냄새를 맡으면 아빠가 제 아빠란 말이에요? 이 냄새 기억나죠?
아, 아, 아.
구두의 강력한 발냄새가 형만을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아빠, 나 알겠어요.
아,
그래.
같은 방법으로 미선을 현실 세계로 돌려놓았을 때 켄이 나타났습니다.
당신들 참 엽기적인 가족이고.
내 녀석 짓이지? 우리 가족은 여길 나갈 거다.
짱구 가족은 켄에게 초대를 받아 저녁놀 마을에 있는 아파트에 갔습니다.
어서 오세요.
저녁 노을은 추억을 불러일으키지. 그래서 여긴 늘 저녁이다.
영화 세트장이나 마찬가지야. 아무리 정교하게 만들어도 가짜는 가짜라고.
이 사람들에겐 여기가 진짜 세계고 바깥이 가짜 세계니까 냄새가 없기 때문이다.
냄새라고?
옛날엔 시대마다 냄새가 있었다. 그리고 난 옛날 시대의 냄새를 손에 넣었다.
켄과 미셀은 이십 세기 박물관의 전망대에서 그리운 추억의 냄새를 전국 방방곡곡까지 멀리 퍼지게 할 예정이었습니다.
당신들이 진심으로 이십일 세기에 살고 싶다면 어서 움직여라. 당신들 스스로 미래를 찾아봐. 시간이 없다. 꾸물거리면 또 추억의 냄새를 맡게 되니까.
이젠 어떡하죠?
어쨌든 전망대에 가서 그 장치를 처리하자. 짱구 가족 파이어!
짱구 가족 가요!
짠짜잔!
더블라저. 짜짜자. 더블라저. 짜짜자. 더블라저. 짜짜자. 더블라저. 짜짜자. 더블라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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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씨, 으씨, 으씨. 예. 쳐, 쳐. 짜짜자. 예. 더블라저. 예. 하! 예. 으씨. 예. 으씨. 예. 쳐, 쳐. 예. 예. 짜짜자. 더블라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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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예. 예. 쳐. 예. 으씨, 으씨. 예.
네, 대롱대롱. 예, 예, 브리브리, 브리브리, 브리브리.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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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롱대롱, 대롱대롱, 대롱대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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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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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롱대롱. 예, 예. 예, 예. 우리 못, 하! 못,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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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예, 예.
안 되겠어.
네?
여기 봐. 레벨이 내려가고 있잖아.
아,
저녁놀 마을 사람들도 그자들을 보면서 이십일 세기에 살고 싶어졌나 봐.
아니에요. 그럴 리 없어요. 지금 우리 마을 사람들이 배신했다는 거예요?
그런 셈이지. 다들 지금까지 수고했다. 이제 각자 원하는 대로 살고 바깥 세계에서도 건강해라.
왜 그런 거지? 왜 그렇게 한 거야? 미래는 이십일 세기는 더럽고 추하잖아.
난 엄마랑 아빠랑 짱아랑 흰둥이랑 같이 살고 싶으니까요. 싸우기도 하고 혼나기도 하지만 같이 있고 싶으니까요. 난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요. 누나처럼 예쁘고 섹시한 여자친구를 많이 사귀고 싶단 말이에요.
모든 게 끝이네요.
그래. 이제 이십 세기는 끝났어.
사람들을 태운 트럭은 각자 자신의 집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내일부턴 다시 각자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갈 것입니다.